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십 년 만에 시댁 깽판 쳐놓고 나온 사십 대 여자입니다. 진짜 어머님 머리털 안 잡아 뜯어놓은 게 용하다 싶을 정도로 그땐 저도 제정신이 아니었네요. 남편하고는 같은 직장을 다니면서 알게 된 사이입니다. 남편이 나이가 저보다 네 살 많지만 입사 시기가 같아서 입사 동기로서 서로 의지를 많이 했어요. 하지만 당시 사내 분위기가 사내 연애에 대해서 곱지만은 않았던 터라 서로 호감은 가지고 있었어도 어떤 특별한 관계로 발전하지는 못했다가 이후로 제가 동종업계 타회사로 이직을 하면서 비로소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삼 년을 연애하고 부부의 연을 맺었고요. 결혼 당시 시댁에서 집을 해주겠다 했는데 알고 보니 시부모님이 십 년 넘게 남에게 세를 주시던 오래된 빌라였습니다. 지어진 시기부터 계산하면 저희가 결혼하던 당시 이미 이십 년도 넘은 집이었는데 그걸 남편 명의로 돌려주신다는 거였죠. 그런데 저를 정말 황당하게 했던 건 남편이 집을 해오는 거니 저더러 집 리모델링비와 혼수를 해오라고 하시대요. 그리고 제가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건대 그 집이 부동산으로서의 가치가 있었다면 저도 기꺼이 그 정도의 부담은 하려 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솔직히 표현하건대 거저줘도 안 살고 싶을 만큼 낡을 대로 낡은 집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는 못하겠고 그 집을 받는 것도 싫다고 했네요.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차라리 결혼을 엎어버리는 것도 방법이라면 방법이었을 텐데 그때 당시에는 남편이나 저나 서로 좋아 죽고 못 사는 사이였던지라 그런 생각은 못했어요. 그나마 다행히 그런 저희를 안쓰럽게 여기신 친정아버지가 이억 보태주시고 이후로 제 명의로 칠천만 원 대출받아서 브랜드는 아니어도 서울에 있는 이십사 평짜리 아파트를 하나 샀네요. 그리고 남편이 가지고 있던 사천만 원으로 혼수를 장만했고 제가 모아뒀던 삼천만 원은 친정 부모님께 드렸습니다. 숫자로만 따지자면 이 돈이 있으니 대출을 덜 받는 것도 방법이었지만 당시에는 이자가 그렇게 비싸지 않았고 이억이라는 큰 돈을 지원해주신 친정 부모님에게 나름대로 감사 표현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대출은 대출이고 드리는 돈은 드리는 돈이라고 계산을 했던 거죠. 아무튼 그렇게 나름의 우여곡절을 견뎌내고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신혼의 단꿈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아주버님네 식구들이 해외로 이민을 갔거든요. 그리고 아주버님네 이민이 제 인생에 그렇게 많은 영향을 끼칠 거라곤 그땐 미처 상상도 하지 못했네요. 시작은 아주버님네가 이민을 떠난 직후 시부모님이 저희 동네로 이사를 오시면서 시작되었어요. 이사를 오신 이유는 그래도 자식 하나는 옆에 둬야 필요할 때 써먹을 거 아니냐는 거였죠. 사실 저희 시부모님은 어머님이고 아버님이고 할 것 없이 하고 싶은 말은 생각 없이 바로 내뱉으시는 분들입니다. 니네 엄마 니네 아빠와 같은 엉망이 호칭은 기본이고요.
며느리인 저를 부르실 때도 야, 너 이것도 기본이에요. 남편한테도 걸핏하면 이 자식 저 자식 하다못해 동네 식당을 가서도 사장님이라던가 좀 좋게 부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아줌마, 거기 할머니. 오죽하면 제가 어머님 아버님은 어떻게 하면 상대의 기분을 망칠까 매일 그 고민을 하시는 분들 같다고 남편한테 말했을 정도였네요. 하지만 시부모님의 문제는 이게 다가 아니었어요. 저와 남편을 힘들게 한 결정적인 이유는 따로 있었죠. 그건 바로 저희를 무슨 당신들 몸종 부리듯 하셨다는 거예요. 아주버님네가 이민을 떠났던 해 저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지금의 딸아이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시부모님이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살고 계셨으니 저는 어머님에게 약간의 도움을 받고 싶었어요. 지금이야 출산휴가 이후가 휴직이니 워낙에 잘 되어 있지만 제가 딸아이를 가졌을 때만 하더라도 그게 적어도 회사 내에서는 어지간히 눈치를 봐야 하는 일 중 하나였으니까요. 그런데 어머님은 조금도 저희를 도와주실 생각이 없으셨어요. 오히려 제가 입덧으로 고생을 하는 와중에도 어머님이 저희 집에서 당신 생일 파티를 준비하라며 고추 잡채다 뭐다 온갖 음식을 만들라 시키시질 않나. 아버님은 날 더우니 저더러 콩국수를 만들어라. 세탁소는 비싸니 직접 당신 바짓단을 고쳐라. 정말 너무 힘들게 하시대요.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시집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데다가 저희 친정어머니도 친할머니를 오랫동안 모시면서 시집살이를 호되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 했는데도 저도 모르게 보고 배웠던 건지 시부모님의 그런 말씀을 거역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혼자 우국거리고 눈물 삼켜가며 맞벌이하는 와중에 생고생을 하다가 결국 친정부모님한테 엉엉 울면서 애고모고 다 포기하고 싶다며 그간의 일을 털어놓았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상황 파악을 하신 친정아버지가 남편을 불러서 이렇게 고생시킬 거면 그냥 이혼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친정아버지의 불호령을 듣고 남편은 자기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다면서 죄송하다고 정말 저희 친정부모님께 손이 발이 되게 빌더니 제 앞에서도 무릎을 꿇고 엉엉 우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봐주겠다 했어요. 어쨌든 뱃속에 아이가 있었으니 저도 솔직히 이혼할 엄두가 안 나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후로도 남편은 솔직히 말해서 아주 든든한 방패가 되어주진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건 제가 지켜보기에 오랫동안 시부모님이 남편을 길들여온 방식에서 비롯된 것 같았죠. 저희 어머님 아버님은 소위 장난바락이셨거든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매사 아주버님에게 훨씬 많은 지원이 있었다대요.
저희 아주버님은 한국에서 대기업을 다니다 아이 교육 문제 때문에 이민을 갔어요. 그리고 거기에 수반되는 비용의 대부분을 시부모님께서 대주신 걸로 압니다. 그런데 솔직히 저는 이 사실을 알고 한동안 배신감이라고 해야 할지 실망감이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알 수 없는 기분 나쁨에 시부모님을 마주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앞서 잠시 언급했듯이 저와 남편이 결혼할 때는 정말 다 쓰러져가는 허름한 빌라를 무슨 집이랍시고 주신다면서 얼마나 생색을 내셨는데요. 그런데 막상 저희 친정아버지가 그런 집에서 제가 사는 꼴은 볼 수 없다며 집을 해주겠다 하시니까 시부모님께서 하시는 말이 줘도 싫다는데 어쩌겠냐며 대신 당신들은 돈이 없어 따로는 한 푼도 지원해주지 못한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었을 때 솔직히 서운한 마음이 없었다면 거짓말이죠. 저도 하다못해 어머님한테 실반지 하나라도 받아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두 분이 사는 게 어려워 가진 게 없으시다는데 어쩌겠어요? 제가 재산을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 아쉬움과 서운함은 컸지만 그러려니 하고 알겠다고 넘어갔습니다. 저희 친정부모님도 마찬가지셨어요. 세상에 있는데 안 해주는 부모는 없다며 없는 부모 마음은 어떻겠냐고 그러니 당신들이 이해하겠다고 저희도 시부모님을 원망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하셨죠. 그런데 일 년 만에 아주버님이 이민을 가겠다 하니까 있던 집도 팔아서 목돈을 해주고 대신 꾸준일에는 저희를 부려먹으시려고 저희 동네로 오신 거더라고요. 그러니 이런 상황을 알고 마음 상하지 않을 아들 며느리가 세상에 몇이나 있을까 싶대요. 아무튼 그렇게 아주버님네와 저희에 대한 차별은 노골적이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어머님 아버님의 부탁이라면 쉽게 거절하지 못하더라고요. 다만 저희 친정아버지와 한 약속이 있으니 제 몫까지 자기가 커버하느라 정신이 없었죠. 그리고 남편 혼자 고군분투하는 걸 보고 있으니 제 마음이 좋지 않아 결국 저도 또다시 어머님 아버님의 몸종 아닌 몸종 노릇을 하게 되었고요. 아, 그렇게 정신없이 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다행히 세월의 힘이라고 해야 할지 저도 최근에 들어서는 어머님 아버님께 때로는 그게 아니다, 싫다, 못한다 정도는 말할 수 있게 되었었네요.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제가 시부모님과 가까워졌다고 생각했어요. 어려운 고부관계가 아닌 요샌말로 티키타카라고 하나요? 주거니 받거니 어느 정도는 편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었다고 여겼죠. 하지만 그건 전부 저만의 착각이었던 모양입니다. 제가 나름대로 그 모진 풍파를 이겨내고 여기까지 온 시점에 결국 시댁과 손절을 마음먹게 된 건 최근에 있었던 일 때문이에요. 지난달 이민을 갔던 아주버님이 한국에 들어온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런데 형님과 시조카는 안 오고 아주버님만 혼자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정말 충격적이대요. 세상 조신하고 자식 교육에만 관심이 있어 보이던 형님이 시조카 과외 선생하고 바람이 났다나요? 하지만 뭐 부부지간의 일을 누가 정확히 어떻게 알겠어요? 사실 제가 말은 안 했지만 남편 말로는 하도 어머님 아버님이 아주버님만 오냐오냐 키워서 아주버님이 아주 이기적이고 고집도 세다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올해는 아니지만 결혼 초 겪어보니까 남편 말이 틀린 게 아니었거든요. 그러니 모르긴 몰라도 형님도 어지간히 시달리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뭐 아무튼 그래서 둘이 이혼을 하는데 아주버님만 혼자 한국에 들어오기로 했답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는 아주버님하고 좋은 감정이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무슨 원수지간도 아니었으니 안쓰럽기도 하고 그래도 오랜만에 보게 생겼다며 약간은 반가운 마음도 있었네요. 그런데 어머님이 아주버님의 입국까지 일주일을 남겨두었던 때였습니다. 저희를 불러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주버님이 한국에 오면 저희 집에서 같이 살라고요. 저는 처음에 제가 뭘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남편을 쳐다봤는데 남편은 눈 딱 내리깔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안 되겠다 싶어서 어머님께 제가 제대로 들은 게 맞냐고 물었습니다. 아주버님하고 저희 가족하고 같이 살라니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고요. 그랬더니 이번엔 아버님이 너는 젊은 애가 말귀도 못 알아듣냐면서 그러면 네 아주버님이 니네랑 살지 어디 가서 사냐 하시는데 너무 뻔뻔하게 나오시니까 오히려 제 말문이 막히더라니까요. 하지만 제가 어머님 아버님한테 시쳇말로 one day two day 시달려 본 것도 아니고 아닌 건 아니라고 빨리 말해야 한다 싶었죠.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신다고 어떻게 같이 사냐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러면 네 아주버님은 누가 챙기냐는데 저도 모르게 그만 어머님 아들이니 어머님이 챙기세요 그랬습니다. 그리고 막말로 아주버님 나이가 마흔도 넘었는데 누가 또 안 챙기면 어때요? 자기가 자기를 챙기는 거지. 그런데 어머님이 그런 저에게 너 참 못됐다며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랸니다. 이때까지 외국에 있다가 몇 년 만에 한국에 오는 건데 말을 그따위로밖에 못하냐고요. 하지만 저도 이번엔 순순히 물러날 수가 없어서 몇 년 만이건 어쩌건 안 된다고 아주 손사래를 쳤습니다. 더군다나 저희 집엔 딸도 있는데 어떻게 아주버님하고 같이 사느냐 했죠. 그리고 이때 제 말뜻은 크지 않은 집에서 이미 세 식구가 살고 있는데 어떻게 아주버님까지 같이 사냐는 거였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제 말뜻을 어떻게 해석한 건지 저더러 당신 아들을 뭘로 보고 그따위 소리를 하느냐며 아주 고함을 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꼴도 보기 싫다면서 저와 남편더러 당장 나가랍니다. 그리고는 끝끝내 아주버님이 도착하는 대로 저희 집으로 가라고 할 테니 군소리 하지 말고 방이나 하나 만들어 놓으라나요?
집으로 걸어오는 내내 안절부절하며 제 눈치를 보는 남편을 눈치챘지만 그래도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머릿속도 복잡하고 마음도 편치 않았거든요. 어머님 아버님이 화를 내셔서가 아니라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런 헛소리가 오가는 와중에 남편이란 작자가 가운데서 눈치만 보고 있던 게 자꾸 떠올라서요. 그런데 집에 도착하고 두 시간쯤 흘렀을까. 남편이 안방으로 들어오더니 저에게 말을 걸대요. 그리고 기껏 한다는 소리가 자기 부모님이 얼마나 상황이 속상하고 답답하면 그런 말씀을 하셨겠느냐고. 그러니까 자기 형이 한국에서 직장 잡고 살 곳을 마련할 때까지만이라도 같이 살면 안 되겠냐는 거예요. 형제로서 그 정도는 해주고 싶다면서요. 그러면서 정말 미안하다고 하는데 진짜 가슴이 답답하면서 이를 어쩌나 싶대요. 그리고는 남편이 한다는 말이 만약에 처남한테 이런 일이 생겼으면 자기는 무조건 데리고 있자고 했을 거랍니다. 저희 부모님이 뭘 하시건 간에 자기가 자처해서 같이 지내겠다고 했을 거라고요. 그러면서 정말 못난 남자인 자기를 만나서 제가 고생이라며 미안하다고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는데 정말 제 마음이 너무 안 좋았고 한편으론 그래 나만 참으면 이런 어리석은 생각이 또 들대요. 그래서 알겠다 했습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직장 구하고 집 구하고 그런 걸 다 기다려줄 순 없고 딱 일 년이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며 너무 고맙다더니 제 마음이 바뀔까봐 걱정이라도 된 건지 바로 다시 시댁에 가자대요. 그래서 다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하고 상의 끝에 딱 일 년만 같이 지내보기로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제가 무슨 새색시도 아니고 시부모님한테 듣는 칭찬 한마디가 아쉬운 그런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어도 시부모님 두 분 다 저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는 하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가관이었습니다. 잘 생각했다 하시더니 그러면 아주버님 오는 날에 맞춰서 아주버님 생일상도 좀 차리래요. 그 몇 년을 떨어져 있느라 생일상 한번 못 챙겨줬지 않았냐며 그간의 것 다 해준다 생각하고 저더러 생일상을 차리랍니다. 그러면서 너 잘하는 거 뭐냐, 갈비랑 고추잡채랑 연어 샐러드인가 그거랑 그리고 밥은 햅쌀 싸다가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시는데 순간 욱하는 거예요. 아니 데리고 살아준다고 했으면 그것만으로 감지덕지 하시지 곧장 하는 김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아차 싶고 역시나 싶고 내가 하마터면 큰 실수를 할 뻔했구나 싶은 게 그래서 어머님더러 제가 스톱 이랬습니다. 제가 잠깐 미쳤던 것 같다고 아무래도 아주버님하고는 못 살겠다고요. 그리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쫓아나와서는 이게 무슨 짓이냐면서 아까랑 말이 다르잖아 하는데 제가 남편더러 당신은 어머님이 하시는 소리를 듣고도 지금 그런 소리가 나오냐고 되물었어요. 고마워할 줄을 모르고 아주 바라는 것만 많다고요. 그리고는 내가 미쳤냐고 어머님 아버님 종년 노릇하는 것도 지겨워 죽겠는데 사지육신 멀쩡한 당신형 수발까지 들어야 되냐 하고는 그렇게 당신형이 걱정되고 안쓰러우면 당신이 나가서 데리고 살라고 소리를 질렀죠. 그런데 그렇게 해도 분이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시댁으로 쫓아가서는 냉장고에 제가 해서 채워놓은 반찬이고 뭐고 다 끄집어냈어요. 막 그때는 정말 제가 생각해도 미친 엑스마냥 분이 안 풀려서 닥치는 대로 쓰레기통에 처박고 그러다 현관을 나오는데 제가 사드린 어머님 아버님 신발이 눈에 띄대요. 그래서 그것도 그냥 발로 냅다 걷어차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씩씩거리면서 남편더러 너도 내 집 들어오지 마 했네요. 이혼 서류 네 회사로 보낼 거니까 못 받았다 개소리하지 말고 도장이나 찍어서 보내라고 악다구니를 쓰고 왔죠. 집에 오자마자 비밀번호 바꾼 건 기본이고요. 그리고 그날 보여준 제 모습이 남편이나 시부모님에게 어지간히 충격적이었나 봅니다. 시부모님은 전화는커녕 문자 한 통 없으시고요. 남편만 저더러 이제 좀 풀렸냐 괜찮냐. 우리 밖에서 얘기 좀 하자 이러고 연락이 오는데 안 볼 거예요. 서류 보냈는데 제때 대꾸 없으면 소송을 걸어서라도 이 지겨운 관계 끝장내버릴 생각입니다. 딸아이한테는 저도 엄만데 왜 미안한 마음이 없겠어요? 하지만 등신마냥 당하고 사는 모습을 보여줄 바엔 혼자서도 얼마든지 즐겁게 살아가는 엄마를 보여주는 게 백배 천배 나을 것 같단 생각입니다. 그리고 날짜상으로 계산해보니까 아주버님은 어제 들어왔을 것 같거든요. 이 쪄 죽는 날씨에 그 좁아터진 집구석에서 사십 도 넘은 아들 둘 데리고 한번 살아보세요, 어머니.